안녕하십니까, 최주호입니다. 네, 오늘은 기계전대 젠카이저 vs 마진전대 키라메이저 vs 센빠이자, 정확히 말하자면 기계전대 젠카이저 vs 키라메이저 vs 아, vs 센빠이자 극장판 초레어 한정판 장난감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어디서 구하나요? 이 댓글 좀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이거 미개봉품 중고로 구한 거예요. 예, 아마 구하실 거면 왠지 아마존, 아마존 같은 사이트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일반 네이버 쇼핑 같은 데서는 잘 안, 안 팔아요. 요거는 극장판 블루레이 한정판으로 나온 건데, 제가 알기로 이거 디비디 사면은 요 잡지랑 이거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 사는 법을 몰라가지고 못 구했는데, 어느 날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운 좋게 하나 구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번 박스 화면을 돌려서 한번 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또 얘랑 호환이 됩니다. 여기 블루레이, 블루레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루레이래, 잡지. 얘는 좀 특이하게 생긴 잡지인데 요렇게 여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펼쳐보시면은 극장편, 극장판의 장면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키라메이저, 여긴 키라메이저 육 인, 젠카이자 칠 인 이렇게 있어요. 또 극장판 한 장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도 봐가지고 압니다. 짜잔. 주랑 가온 카이토, 방금 카이토, 타메토모 시, 시구루. 여기 보시면은 마진이랑 물은, 그리고 사요, 그리고 시구루 이렇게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넘어가 보시면 고카이자와 투카이자가 나와 있습니다. 플린트와 조크스, 그리고 카타나 리키, 고카이 레드 이렇게 보이고요. 스테이시, <clears throat> 스테이시, 그리고 키라메이저, 아니 키라메이 실버, 그리고 투카이저랑 싸우는 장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젠카이저 오 인이랑 투카이저 이렇게 있고요. 아이고. 자, 이제 마진전대 키라메이저 주인공들 주루랑 주루, 타메토모, 세나, 시구루, 사요, 그리고 그 타카미치, 타카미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육 인, 그리고 플린트랑 여기 카이토 할머니, <laughs> 네, 그리고 마부시나, 가짜 마부시나, 가짜 마부시나도 있고 진짜 마부시나 갇혀있는 것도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키라메키 젠카이 주기어 주루가 이게 생-, 상상으로 만들어낸 젠, 그 젠카이 주기어예요. 그래서 젠카이 주기어처럼 생겨서 키라메이키 젠카이 주기어라는 이름이 됐어요. 키라메이저의 이름에 좀 들어갔어요. 이렇게 폼, 그, 그러니까 강화폼 이거죠. 강화폼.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어, 스포를 살짝 하자면은 갇혀서, 예, 그, 갈, 뭐, 먹, 다 안 먹은, 뭐 음식을 다 못 먹으면은 뭐 못 나가는 그런 세계에 갇혀가지고 <clears throat> 전대 애들을 소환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탈출하는 그거요. 고카이 캡틴 마베러스. 자, 캡, 캡틴 마벨러스 투카이저 그리고 키라메이저랑 승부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카이리 루팡 레토 카이리. 자, 그리고 여기서 명장면. 이거 저 자막으로 봤는데 세계가 무너지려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뭐 열혈가들이 모였다 이런 식으로 대-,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고카이자부터 류소자까지 나옵니다. 자, 류모로키시, 아, 레토바스터, 키라미유샤, 교류레토, 도큐 이치고, 아바레타파레, 아카닌자, 그리고 오다나는 오다, 주오 이글, 루팡레토, 그리고 파트레인 이치고, 슈퍼스타 시시레토, 아, 여기가 언제구나. 슈퍼스타 시시레토, 루팡레토, 파트레인 이치고, 류모로키시, 류소레토 이렇게 있습니다. 고카이레토는 살짝 생략했어요, 제가. 그리고 뭐 요렇게 있습니다. 마지막 엔딩 춤까지 이렇게. 솔직히 엔딩 춤이 좀, 엔딩이 좀 별로요. 그냥 젠카이저랑, 젠카이저 오프닝이랑 키라메이저 엔딩을 그냥 합쳐놨어요. 너무 별로야. 자, 요건 다 봤고, 자, 이제 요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젠카이 키라메키 젠카이쥬 기어. 자, 여기 보시면은 강화한 투카이저랑 젠카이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라메키 젠카이쥬 기어가 이렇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투카이저가 강화할 때 나오는 춤, 헤이 헤이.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젠카이저 변신 하는 거. 자, 여기 호환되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라메키 젠카이쥬 기어. 나중에 젠카이쥬 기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뭐 되면. 밑에는 요렇게. 위에는 고기가 있어요. 이게 삼겹살 구워 먹는 거예요. 이걸 구워서 먹어야지만 탈출할 수 있다. 약간 먹, 방탈출 시스템이에요. 자, 여기 키라메키 젠카이쥬 기어. 자, 자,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모습, 옆, 뒤, 옆, 그리고 위 그리고 밑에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한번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을 사용하실 때는 주의해주세요. 자, 조심해서. 한정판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서. 어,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와, 내가 이거를 손에 넣었다니. 자, 자, 여러분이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더 없지? 음, 더 없습니다. 음, 뭐야. 음, 그냥 박스고. 짜잔. 근데 설명서, 사용 설명서는 안 들어가 있나? 네, 진짜 없나봐요. 와. 와, 진짜. 와, 멋있다. 자, 한번 요렇게, 어허, 요렇게 엽니다. 그리고 요렇게. 짜잔. 착착. 또. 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すっげえ、キラキラ全開だ。
오, 다시. 꽂고. 이야.
すっげえ、キラキラ全開だ。キラメキスパークリング、キラメイレッド、キラ誕生、カラッと解決。マシンいける、キラメイチェンジ、チェンジ全開、
오. 오, 이렇게 대사가 좀 들어가 있어요.
チェンジ痛快。
涙が止まりません。
カイト、キラメキング。
間に合いました。ジュールさんのひらめきに。
なんだこれ、全開獣ギアか。じゃあキラメキ全開獣ギアってことで、キラメキチェンジ全開、キラメキチェンジ痛快、秘密のキラメキ、キラメキ全開だ。海賊のキラメキ、キラメキ痛快だ。ジュール、あいつは俺たちが全力全開合体。
음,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すっげえ、キラキラ全開だ。 キラメキスパークリング、キラメイレッド。
아니네, 더 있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한번. 오.
カイト、いける、キラメキ全開だ。
자, 갑니다.
なん
キラメイゴー。
キラメキチェンジ痛快。
오, 오, 야, 이건 근데 어-
海 賊のきらめき、きらめき痛快だ。
근데 이건 어떻게 빼야 돼? <laughs> 와, 씨, 이거 꽉 묻네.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요. 그냥 힘으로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도.
キラメイゴー。キラメイゴー。
이렇게 힘으로.
キラメイゴー。
어휴, 잠시만. 일단은 풀고 얘부터 다시 끼우고 갈게요. <laughs> 어휴, 얘가 나가 떨어지네. <laughs> 자, 갑니다.
キラメイゴー。
어, 자, 갑니다. 자, 그리고 아까 그 빼다가 발견한 건데,
力全開合体。
きらめき。きらめき。きらめこうぜ。
자, 와. 음흠, 계속 이거 돌리면은 키라메 이 소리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아,
いける。
야,
ひらめき。
착, 착, 착. 자, 젠카이 주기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キラッチ誕生。カラッと解決。マシン戦隊キラメイジャー。いける。きらめき全開だ。
이야. 자, 한 번 더 이렇게 대사에 맞춰서.
キラメイゴー。
오케이. 그냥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더 할 것도 없고 똑같은 거 또 들어봤자 질리기도 하고. 자, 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きらめき全開だ。なんだこれ。はい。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